17일 풀무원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풀무원은 미국 시장 모멘텀 전망에도 주가는 내렸습니다. 17일 종가는 250원 내린 16,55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주가는 1월 4일에 17,550원에 비해 6% 하락한 수준입니다. 풀무원은 내년부터 미국 법인의 성장 동력이 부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증권가에서는 미국 법인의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통해 전사적으로 실적 성장 동력이 되살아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풀무원은 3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습니다. NH투자증권은 풀무원의 4분기 매출액이 6,061억 원, 영업이익이 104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풀무원의 최대 주주는 남승우 전 대표로 지분 51.56%를 갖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비중은 0.8%에 불과합니다. 풀무원은 소액주주 비중이 23%에 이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